인기 게임을 현실에서 실제로 해보는 흔한 실사판. 실사판 오프닝 목소리 누군지 궁금하셨을 텐데 접니다.
어, 너무 궁금했는데. 아! 소름!
또 충격적인 사실 말씀드릴까요?
뭔데요?
흔한 남매 엄마 목소리 이 친구예요.
아, 어떡해. 아, 영업 비밀인데.
한번 들려주세요. 한번 들려주세요.
으뜸 에이미 빨리 일어나!
네, 여러분들 궁금하셨죠? 오늘 궁금증 두 개가 풀렸네요. 네, 흔한 실사판 오늘은 게임으로 시작 안 하고 이렇게 평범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는 이유는요.
에?
지금까지 흔한 실사판 정말 많은 게임들을 했습니다. 나오고 있죠? 목록 올라가고 있죠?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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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야, 이거 진짜 재밌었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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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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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액, 우액, 우액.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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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정답, 혹성 탈출. 아, 네, 이렇게 정말 많은 게임들이 했었는데요.
네.
저희가 저희 집에서도 찍었었고요. 펜션을 빌려서도 했었고요. 또 정말 통 크게 투자해서 키즈 카페를 빌려서도 했었습니다.
그쵸. 아, 이게 우리 아들한테 처음 말하는 건데 제작비가 편당 꽤 들어가는, 그쵸?
네. 꽤 들어가죠. 예.
예, 스튜디오라고 하죠.
네.
이 촬영 장소 대관만 해도 이게 가격이 꽤 나갔었어요. 이번 컨텐츠 저희가 한번 통 크게 한번 써보자.
예. 지금까지는 저희가 배경을 어, 게임하고는 완전히 똑같이 구현하지 못했어요.
어, 그쵸.
하지만 이번 게임 완전히 똑같게 구현하기 위해서 스튜디오를 빌렸습니다.
아, 예. 오.
외관도 굉장히 큰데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저희도 아직 안쪽을 못 봐갖고. 근데 꼭 우리가 이런 거 하면은 이상하게 소문나는 게 흔한 남매 건물 샀다고 소문나는데 여기도 임대 며칠 임대 빌리는 거.
네, 며칠 빌리는 건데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따가 이 컨텐츠에 든 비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나는 미스터 비스트야!
와! 야, 진짜 크다. 야, 내 목소리 들려? 안 들리는데 어떻게 대답을 했지? 야! 아니, 여기 크기가 몇 미터인지 모르겠네.
내가 달리기로 얼마나 나오는지 봐줘.
어.
힘들어.
시작.
야, 너무 큰데?
야, 십 초는 넘어 일단.
여기서 똥 마렵죠? 화장실까지 못 가요. 여기서 싸야 돼.
야, 중간에 싸버리겠다 진짜.
어, 중간에 싸야 돼.
진짜. 야, 여기서 잡기놀이 해도 돼. 얼음땡. 너무 커.
너무 큰데?
운동장이야 진짜. 와, 너무 서, 너무 떨린다. 너무 설레고.
이런 데서 실사판을 할 수 있다고?
대박이다 진짜. 와. 야, 성공했다 진짜.
성공했다. 어, 나 닭살.
너무 행복해. 너무 기뻐. 이런 컨텐츠를 도전해볼 수 있다는 게 우리 야들 덕분에 진짜.
얼마가 들든 몰라. 다음 달에 으뜸이 다운이가 하겠지. 와. 다음 달에 으뜸이 다운이 이래 이래. 우린 지금 너무 행복해.
야.
여러분들, 저희가 배경을 조금 허접하게 준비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흔한 실사판 너무 사랑해주셔서 안 되겠다.
진짜.
이번 흔한 실사판은 아예 이 게임과 똑같이 만들어보자. 그래서 이렇게 큰 스튜디오를 빌렸습니다.
야, 제작비 진짜 역대 실사판 최고로 우리 야들한테 한번 진짜 보여주고 싶어서.
네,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이 큰 스튜디오를 빌렸는데요.
음.
이 큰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질 이번 실사판은요.
진짜 역대 투자고 역대 도전이고 역대 와.
와,
여기에 세트장이 어떻게 설치가 될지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와.
아니, 이렇게 될 일이라고?
와, 너무 커졌는데?
<laughs> 야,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여러분 깜짝 놀라십니다. 진짜 저희도 놀랐어.
그냥 투자해서 크게 해보자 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많은 인력과 이렇게 거대한 규모로 될지는 저희도 몰랐어요.
와, 스케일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흔한 실사판 역사상도 맞지만 지금 흔한 컴퍼니 회사 창립 이후로 진짜 이런 스케일은 처음이에요, 진짜.
네, <laughs> 진짜. 저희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데는 여러분들 흔한 실사판 그리고 흔한 남매 채널 사랑해주신 덕분입니다. 일단 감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 지하철역 문들이 될 거고요. 아, 나 말이 안 나오네. 지금 닭살도 나갖고 진짜.
우리가 처음 왔을 때 진짜 컸잖아요.
네.
아, 이게 지금 지하철역으로 만들어진다고 이게? 그 과정이라고?
그, 그렇죠. 진짜 여기 지하철만 들어오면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입구부터 가볼게요. 입구부터.
음.
저는 그냥 이렇게 벽 이렇게 딱딱딱 지어주고 끝날 줄 알았는데 완전 전문가분도 완전 전문적으로 지하철역의 입구가 될 예정이고요. 쓱 가보시죠. 와,
와. 와, 와.
와밖에 안 나와. 문들이 이제 들어올 거고요.
입구에 있던 문.
그렇죠. 그렇죠. 와, 와, 다리에 힘이 풀려.
대박이야.
어.
여기가 끝이야?
그렇죠, 그렇죠.
와. 이 설치 과정을 직원분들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안에 게임 내용은 직원들만 알고 있고요.
이번에 정말로 큰 규모로 하는 거다 보니까 저희 직원분들도 완전 지금 파이팅 넘쳐갖고 저희한테 내용을 한 개도 안 말해주고 있습니다.
카톡방 보시면 블러 처리해서 저희한테 <laughs> 보내줬어요. 저희 뭐.
게임 목록을 보내줬는데 다 블러 처리해갖고 안 보이게.
네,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 그래서 와 진짜 대박이다.
너무 재밌겠다.
그 이거 녹화 날 더 열심히 하겠다 진짜.
네.
맞지?
아, 계속 완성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진짜. 아, 너무 재밌겠다.
어, 우리 야들도 재밌을 것 같아.
어.
왜냐면 우리 흔한 남매 채널 구독 이후로 이런 거 처음 보실 것 같아.
네. 진짜.
어, 그래서 너무 뜻깊고 너무 좋네요, 진짜.
요렇게 해서 테마파크 제작까지 가는 거죠, 우리. 일어났어요? 아니, 안 되란 법 없어요. Dreams come true.
음. 왜 침을 뱉으세요, 근데?
죄송해요. 발음 잘 안 돼갖고 제가 좀 힘을 줬습니다.
어, Dreams come true.
Dreams come true. 뭐, 아니, 우리만 할 게 아니라 내가 너무 지금 완성도 안 되는데 섣부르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아니 막 진짜 막 해갖고 막 우리 네 아들도 와서 놀면 좋잖아.
어, 어, 어. 아, 이게 잘 되고 잘 되고 잘 된다면 진짜 우리 야들 초청해서 같이 한번 해보는 실사판도 해봐도 좋겠다.
어. 진짜. 그러면 이게 완성, 이 세트장 완성되는 과정 계속 같이 보시죠.
음.
어제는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뼈대를 만들었고요. 오늘 안에를 꾸미고 있는데 디테일 어떻게 꾸미고 있을지 아, 보시죠. 와.
삼 일차.
야! 바닥 이거 봐. 이거 그림이 아니에요. 그림이 아니에요. 진짜 실제.
혹시 이거 보시고 또 이제 좀 유추가 되실지 모르겠는데,
너무 재밌다. 나 진짜 이 일을 하길 너무 잘했어. 여러분들 정말 이 일을 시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 벌써 이 정도인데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와, 진짜. 어? 다크 디셉션 실사판인 줄 알았어요.
아, 몽키?
어, 가면 만드신 줄 알았어 벌써. <laughs> 어, 어, 가면 만들 필요 없겠네, 디셉션은. 어떤 게임인지 눈치채셨겠다. 대박이다. 어, 너무 재밌어.
어떤 이거만 봐서는 그건데?
너무 재밌어.
돼지 그래니?
음. 와. 하, 전문가분들이 한 땀 한 땀. 야, 이거 진짜 근데 미치겠다. 이거 한 번 쓰고 철거하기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긴 하다 진짜.
이번에 저희가 처음 시도라서 단발성으로만 하지만 다음부터는 이런 거 만들면은 단발성으로 끝내지 말자.
그니까.
왜냐면 또 비싸기도 비싸니까.
와, 어?
이게 이, 이런 설치 비용 플러스 이 스튜디오 대관료까지 이렇게 나가는 거라서 아, 다음엔 대관을 하루 더 이틀 연장해서 다른 유튜버들도 같이 하면 좋겠다.
진짜. 아, 진짜 그래야겠다.
어, 너무 아깝다.
어.
이런 걸 도전을 해볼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우리 나아들한테 다시 한번 너무 감사하고 음 진짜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주신 우리 설치팀, 어, 스튜디오팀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직원분들 진짜 끝나고 회식 한번 해야 돼.
네. 네. 하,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이런 시도 할 수 있다니, 진짜. 와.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세상에서 웃기는 게 제일 좋은데 이렇게 화려하게 웃길 수 있다고.
여긴 뭘지 뭐가 나타날지 모르겠네요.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어.
네, 여기까지. 오늘 또 디테일하게 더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과정 함께 하시죠.
야하!
세팅하는데 같이 세팅하는데 제가 진짜 중요한 역할을 오늘 맡았습니다.
뭔데요?
직원분들 응원.
<laughs>
화이팅! 화이팅! 힘내라 힘, 힘내라 힘. 겁먹던 님까지 싸워라 싸. 대구
이 대표와 아이 성향의 직원들.
대구의 딸 박수빈 힘내라 힘.
<laughs>
광주의 딸 장진주, 광주의 딸 장진주 힘내라 힘.
와, 이런 거 보세요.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지만 딱 각이 나오죠. 근데 이거 다 누가 했는 줄 알아요? 디자인?
대구의 딸 박수빈, 대구의 딸 박수빈 힘내라 힘, 힘내라 힘.
부담, 부담.
곱창 먹던 힘까지.
아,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네, 아.
일, 월, 화, 사 일 차고요. 오늘이 또 실사판 촬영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까지 해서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어떤 게임인지, 얼마나 게임하고 비슷하길래 며칠 동안 만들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보시죠.
와, 벌써 익숙하죠? 바닥 쩐다 진짜. 바닥 미쳤다. 왔다. 자세한 글씨는 보여주지 마시고요. 그냥 어떤 모습인지만. 와, 아시겠죠? 이제 어떤 게임인지. 야, 소름 돋아. 와, 미치겠다. 아, 나 너무 좋아. 아, 나 너무 행복해. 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너무 좋아, 진짜. 와.
여기가 대박이다. 우와. 포스터. 어떤 게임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아, 나 진짜 미치겠어. 눈물, 나 눈물 날 것 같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안 흘리는데?
티야?
어, 나 티야.
어이씨, 너무 티.
<laughs>
아, 진짜, 진짜. 아, 나 진짜 눈물 봐.
어, 어, 흘린다. 어, 흐르진 않은데?
어. 가자. 아. 어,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이거 봐. <laughs> 여러분, 박 보세요, 진짜.
와, 이런 거 봐. 우와.
와, 이거. 와, 디테일 보세요.
대박이다.
이거 아마 게임 찍으면 이 디테일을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하, 문 열려요, 실제로.
와, 지하철역 하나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원숭이 닭살. 와,
와.
소화전에 저희 씨씨티비 똑같은 거 보이시죠?
대박. <gasps> 이거는 왜 있는 거죠? 이거.
어? 게임에서 없던 것들인데?
그니까. 아, 이쯤이면은 어느 게, 어떤 게임인지 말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 다 알지 않아요? <laughs> 알, 알까봐 말하는데 바로바로 팔 번 출구입니다.
어, 아니, 이거는 팔 번 출구에서 없었던 건데? 어?
이게 궁금하시면은 며칠 뒤에 올라올 팔 번 출구 실사판 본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도 아직 몰라요. 게임 이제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아서.
그리고 정말 저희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고 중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정말 돈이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근데 너무 행복한데요.
네, 돈이 많이 들었지만 우리 아들이 좋아한다면 진짜 그걸로 충분하고.
우리 야 여러분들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 더 큰 실사판도 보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로 와보시면 되게 중요한 건데, 네, 우리 광고주 여러분들, 저희 흔한 남매 채널에서 원래 피피엘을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뭐야?
피피엘을 원래 안 하는데, 그래서 우리 야 여러분들 피피엘 나오더라도 거부감 너무 갖지 말아주시고, 아, 다음에 더 재밌는 걸 하려고 하나 보다 이쁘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우리 광고주 여러분들 피피엘 모집하고 있습니다. 진짜 저희 열심히 소개해드릴게요. 정말. 그래서 썸네일 제목이 도와주세요 뭐 이런 제목이 들어갈 것 같은데 광고주 여러분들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아, 네.
아,
진짜 이런 게 모두 우리 야 여러분들 덕분이고.
정말 그 단칸방에서 시작해갖고 이런 헐리우드 세트까지 정말 우리 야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이고 관심 덕분입니다.
아,
진짜.
진짜 아니 이 컨텐츠가 잘 되든 안 되든 너무 뿌듯하고 너무 감사하고.
네, 저는 아까 왜 소름이 돋고 다리가 풀리고 눈물이 나오려고 했냐면은 저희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던 이유가 원래는 저희가 공연장을 만들고 싶어서 저희 진짜 개그 공연장, 개그 무대를 만들고 싶어서 했는데, 네, 진짜 무대를 만든 것 같고 여기에 나무로 만들었잖아요.
개그 공연장 웃찾사 없어지고.
외관에서 보시다시피 진짜로 극장 냄새가 나고 무대 냄새가 나요.
아,
그리고 거기서 내가 소름이 돋더라고.
진짜
정말 꿈을 이룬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팔 번 출구 영상.
기대해주세요. 아, 요거요? 기대해주세요.
아, 늦었어. 한 시간, 한 시간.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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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팔 번 출구, 팔 번 출구.
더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야, 근데 영 번 출구가 있어?
뭐야? 아, 팔 번 출구였는데?
아, 또 영 번, 어, 출구 언제 나와?
뭐야, 늦게.
언제 나오는 거야, 출구?
우리 팔 번 출구로 나가야 되는데 왜 자꾸 영 번이냐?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티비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